당신이 타고난 재운은 평범하지만 평생에 큰 기회가 몇 번 찾아오게 되는 그 중에서 한 번만 제대로 살면 절대로 궁색함을 느끼지 않을 것이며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더라도 착실하게 한 가지 일을 밀고 나가면 대성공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투기, 도박 등에 눈 돌리지 않고 열심히만 살아간다면 평범 이상의 생활이 가능하며 큰 재산도 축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땅한 직업 없이 방탕한 생활을 한다면 재산은커녕 거처할 집도 없게 됩니다. 당신이 빠른 시일 내에 재물을 축적하고자 한다면 부부와 함께 일하거나 이성과 동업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은 한 곳에 가만히 있기보다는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사회봉사활동 등에 사용한다면 아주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이 될 것이며 재물이 더욱 불어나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재물로 승부 거는 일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위엄이 있고 매사에 용기가 뛰어납니다. 만인을 다스리는 위엄이 내성병력 같고 언변이 뛰어나 무사람을 호령하게 되며 성격이 활달하고 호탕하여 필히 권세를 잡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속력이 약한 것이 흠이 되어 모든 것이 한낱 꿈에 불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평생 남을 해칠 줄 모르는 착한 심성을 가졌으나 강한 고집과 불같이 치솟는 성격 때문에 일생에 한 번쯤은 관재구설에 휘말리게 될 것입니다. 배우자와 자식궁에 큰 덕은 없으나 안정된 직업을 선택하면 평생 부족함을 모르고 살게 되며 학문을 닦아 명성을 얻게 되면 더욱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살아가는 동안 고난과 행복이 교차되는 반길 반흉한 운으로서 초년에는 다소 고통이 따르나 말년에는 부귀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삼, 사 세 때에는 큰 액운을 당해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까지 이르게 될 수 있으며 십칠, 팔 세 때에는 벌과 나비가 꽃을 탐하는 것과 같이 남녀 간의 교제가 이루어져 꽃바람이 일기 시작하고 이십육, 칠 세에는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결혼운이 있겠으며 중년을 보내는 동안은 큰 사건 사고 없이 평길하게 살겠습니다. 그러나 사십 대 후반에 이르러 유흥, 오락 등으로 가정을 소홀히 하고 이성에게 정신을 빼앗겨 가정 파탄이 예상되니 특히 사십팔, 구 세 때를 조심해야 합니다. 만약 이러한 일이 없으면 재산 실패할 수가 있으니 항상 신중하게 처신하여 패가망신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생은 초반보다 후반이 길한 면이지만 평생을 통하여 개띠와 범띠와는 다투지도 말고 항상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직업은 농수산물에 관계된 일이나 토건업 등이 길하며 관과 인연을 맺으면 평생 이익이 많고 남에게 도움을 주며 살게 될 것입니다. 말년을 전원도시에서 보내게 되면 큰 실패수가 없으며 장수하게 될 것입니다.